백십삼 번 본다. 야, 에이엔이 영이 아니래요. 이 말은 모든 항이 영이 아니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x에 대한 다항식 이거를 x 마이너스 n으로 나눈 나머지가 얼마다? 이십이다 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우리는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어떻게 구합니까? 에이엔의 n제곱 더하기 에이엔의 n 플러스 이가 뭐다? 이십이다. 이렇게 대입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이거 알고 계십니까? 음, 이렇게 됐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아, 모든 수열에 대해서 무한급수의 값을 구하라 이겁니다. 그렇죠? 아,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어떻게 될까? 잘 보시죠. 먼저 여기 가서 어떻게 만들어요? 뭘 만들어요? 예경. 아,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럼 에이엔에다가 n제곱 더하기 n이기 때문에 십팔 이렇게 되고요. 에이엔은 n의 n 플러스 일에다가 십팔. 야, 이거 뭐 하고 싶은 생각 드냐 얘들아? 무한급수?
부분분수.
부분분수, 부분분수. 참고 오랜만에 한번 해보자. 야, 이거 어떻게 바꾸지? b 마이너스 a분의 일에 어떻게 돼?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 그렇죠. 근데 우리가 뭐 있다 그랬어? 제일 중요한 게 b 마이너스 a가 있으면 어떻게 한다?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 괜찮니? 뭐 분자에 내가 숫자가 b 마이너스 a가 있으면 그냥 그냥 뗄 수 있다고. 이거 앞에 있는 이거 b 마이너스 a분의 일 안 쓰고도. 그렇지. 하지만 요즘 대세는 뭐다? 플러스다. 알겠지? 플러스 a 곱하기 b분의 일이 있는데 b 플러스 a분의 일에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로 뛸 수도 있고, 또는 a 곱하기 b분의 일인데 b 더하기 a가 돼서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거지. 여러분들 이해되십니까? 돼, 안 돼요? 그렇죠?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할 수 있다? 이건 십팔분의 얼마? 일, 그 다음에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이고, 자, 우리가 이제 일부터 n까지 넣은 다음에 다 전부 다 더하겠죠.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해서 쭉쭉쭉 가가지고 일 마이너스, 아, n분의 일, n 플러스 일분의 일인데 이렇게 대각선으로 지어지겠죠? 그럼 결론적으로 뭐 남아요? 십팔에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인데 그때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얘가 영이다 라고 되는 거죠. 정답은 얼마다? 십팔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뭐지? 이거 아니죠? 자, 십팔 이렇게 되겠습니다.